안녕하세요. 돌쇠뉴스 시작합니다. 오늘 아침 TBS뉴스 화면을 보실 건데요. 전날 국회에서 있었던 야당의 질문 공세에 괴로운 방어전을 치루는 스가 총리의 모습입니다. 맞지 않는 답변에 계속 심의가 중단되는 모습인데요. 답변을 스스로 못하는 모습에서 자신이 내건 정치 이념인 자조와 공조로 야유를 받고 있군요. 화면과 함께 한심하다는 누리꾼 반응 나갑니다.
が問題になっているときに人事について答えられなかったら議論にならないじゃないですか。こんなんダメですよ。
詳細を語らない菅総理の答弁をめぐり、審議は紛糾しました。菅総理は昨日、以前は推薦名簿の提出前に内閣府事務局と学術会議側が事前に一定の調整を行っていたという趣旨の答弁をしました。野党側はその事前調整の内容を質しました。
一定の調整というのは、学術会議が提出しようとしていた名簿の中身を変更させるということに、他に何かありますか。
今回は学術会議と何も行ってません。
調整の意味を聞いてんだから、じゃあ。
噛み合わない議論。
任命にあたっての考え方をすり合わせる、その、そのことについて調整と申し上げました。
任命について考え方を交換するだけが調整だとすれば、それをやらなかったから任命しなかったっていうのは成り立たないじゃないですか。
総理が掲げる自助、共助、公助を皮肉るヤジも。
自分で答弁できない総理が国民に自助を説くんじゃないよ。推薦前の段階で政府が意見を伝えて、それに基づいてすり合わせて、それで名簿がで、できてくる。介入なんですよ、これは。
이에 대한 일본 네티즌 반응 보실까요?
분명히 답변이 파탄났다. 앞뒤가 맞지 않는 답변이라기보다 거짓말에 거짓말을 거듭하다 막다른 골목에 빠져버렸다. 야유는 결코 탐탁지 않지만 국민에게 자조를 호소하면서 자신의 답변은 관료가 쓴 글을 읽는다. 자신에게는 인사 업무일 뿐이라며 말을 아낀다. 즉 공조를 최대한 사용하고 있다. 말하기에 실패했다고 하기 이전에 말하지 않아도 실패했다고 해야 한다. 관방장관 시절의 핑계 대사를 반복하고 있을 뿐이니까.
그러나 지금은 총리이고 임명권자는 한 사람뿐이며 한 점의 흐림 없이 이번 건이 옳은 판단이라면 논리적으로 설명해야 한다. 그렇게 할 수 없다면 단순히 정부 제출 법안 등을 비판한 자를 제외한 것으로밖에 생각되지 않는다. 전문적인 지식이나 데이터를 관료에게 물어서 답변하는 장관은 많지만 자신의 기억에 대해 대답하는데 관료들이 귓속말을 하는 모습이 안쓰럽네요. 그 정도도 스스로 대답하지 않으면 답변의 신용은 얻을 수 없어요. 아마추어다. 무면허로 총리가 되어버렸다. 국가행정수장으로서의 권리 행사는 어때야 하고 어떻게 자중해야 하는지, 어느 정도의 무게를 갖는 것인지, 상대방이 얼마나 국가의 압력을 느낄지는 생각하지도 않는다. 논두렁 총재 선거에 출마했는가? 도저히 아니었다면 자신은 무리인 것을 알고 있었을 텐데 야당과 싸울 기력은 전무하다. 싸움에도 대항할 만한 지견이 없다. 이래서는 나라가 돌아가지 않는다. 스가라는 사람은 지켜야 할 국민에게는 자조라고 말하고 주위의 청탁과 인사권으로 공조시켜 자신을 보호한다. 학술회의뿐 아니라 고향세에 반대한 관료들도 엔에이치케이의 과장도 가소롭다. 스가 언니 안 되겠다. 이건 답이 너무 없어서 더 이상 대화가 되지 않아. 아베 씨도 그랬지만 정상적인 대화를 하지 못하는 수준의 사람이 어떻게 국회의원이 될 수 있었는지 모르겠다. 국회보다 다른 곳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정말 중계를 보고만 있어도 애처롭기 그지없다. 시중 드는 관료도 참 고생이라고 생각한다. 가끔 주는 페이퍼도 틀려 일국의 총리로서 너무 허술하다. 근래에 답변이 막히니 해산이라는 일이 있을지도 모르겠네. 임명 거부의 이유는 사상개조이고 헌법 위반이기 때문에 스가씨는 공표할 수 없다는 걸 모두가 알고 있다. 스가씨가 대답에 궁해 비서관이나 관방장관에게 도움을 청하는 모습은 한심하다. 언어 도단이고 사임밖에 없다. 아베보다 더하다. 아마 도망칠 수 있다고 봤겠지만 관방장관 회견장과 같이 배제의 논리는 통용되지 않는다. 아직도 야당을 비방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스가는 질문의 의미조차 이해하지 못한다. 거짓말과 속임수로 막다른 골목에 몰려 지리멸렬한 답변밖에 못하는 총리를 변호할 수 있겠는가? 답변할 때마다 망신스러움은 책사의 몫, 은인을 배신해 사직하게 한 보답은 무거울 것이다.
스가 총리의 우물쭈물한 국회 답변, 우리나라 총리가 이 정도로 되겠는가? 듣다가 귀를 막고 싶은 수준, 자민당 의원의 수준은 확실히 퇴화되고 있다. 아베도 스가도 기고 있지. 나중에 설명할 수 없게 되어 횡설수설하고 있어. 솔직히 말해 국가를 위태롭게 하는 인물이라 거부했다고 낙인 찍는 편이 당당한 토론이다. 그걸 흐지부지 하려니 죽도록 두들겨 맞는다. 더 이상은 무리다. 우연히 보았는데 평소에는 야당의 야유가 품위가 없다고 생각했지만 오늘은 고이케 씨가 마음속 깊이 어이없어 하는 느낌이랄까. 대부분의 국민도 같은 생각이었다고 생각한다. 역시 이건 아니지. 스가씨 심했어. 이 아저씨 언어 능력 제로다. 관방장관 때부터 알고 있었지만 정치가는 말하는 방식, 이야기의 내용이 생명이다. 어떻게 정치인이 될 수 있었지라고 생각되는 수준이다. 게다가 머리도 상당히 나쁘다. 빨리 그만두는 게 낫다. 일본의 앞날이 걱정된다. 역시 총리가 돼서도 변하지 않았다. 이래서는 여러 나라의 산전수전 겪은 수장들과 제대로 이야기를 할 수 있다고는 생각되지 않는다. 파벌 역학에 따라 총리를 뽑으니 이런 사태가 초래되는 것이다. 스가 총리는 명확한 답변을 피하기 위한 방법이 답변 거부 일변도이고 질문과 답이 전혀 맞지 않으며 초등학교 학급회보다 낮은 수준이다. 국회의원은 최저임금으로 일해줘. 일본어에 의한 대화가 성립되지 않다니 말이 안 된다. 돌쇠 한마디. 후진적 정치 시스템이 낳은 코미디 같은 산물이 아닌가 싶습니다. 국민 앞에 모든 능력을 드러내놓고 치열하게 경쟁해 뽑는 게 정상이죠. 감사합니다. 돌쇠 물러갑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마님처럼 화끈하게.